흔한 질문 중에 약 이야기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러면 brain fog라고 기억력 떨어진다, 인지능력
탈모약.
음.
떨어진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이 있어요. 그렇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사실 이게 약간 심리적인 부분하고도 많이 있어서 또 아무래도 아무런 정보 없이 약을 먹는 분이랑 본인이 다 찾아보고 또 부모님이 안 좋다다 <laughs> 그런 얘기를 듣고 온 사람들은 부작용이 아니더라도 약간 심리적인 효과 때문에 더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음,
제일 흔한 게 성기능이나 어, 약간 피로, 피로감.
피로, 뭐 피곤하다. 음.
그거는 조금 흔한 편인 것
음.
네.
같고요.
성기능 감소보다는 저는 성욕 감소라고 설명을 해요.
음,
맞아요. 저도. 네.
왜냐하면 욕구 감소와 기능 감소는 원인과 결과가 다른데, 기능 감소는 사실 욕구가 있는데도 잘 안 따라주는 거고, 욕구 감소가 되는데 기능이 따라온 건 성도착증이라고 제가 설명을 하거든요.
좀 다르지. 예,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대부분 심리적이라고 저는 해석을 하고, 저는 그냥 일 년 정도 먹다 보면 사라지니까 우리가 일 년 정도만 지켜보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대부분은 한 달 안에 없어진다는 보고가 많아요. 일 년까지 얘기하셨지만 사실 일 년 길거든요. 부작용이 심한 분이 일 년을 기다리게 하기는 거는 조금 좀 길어요.
이미 먹고 있는 사람들이 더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그래요? 어, 어.
약에 의한 부작용 보통은 저는 이 주에서 한 달 정도 사이에 나타난다고 봐, 보거든요.
음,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음.
칠 개월째 부작용이 뿅 나오지는 않, 않잖아요, 잘.
어, 어, 그래서 그거는 그렇게 그때 가서 얘기하시면은 그냥 조금 관-, 관련 없다고 얘기를 드리고, 삼 개월은 그냥 조금 드셔보시라고 얘기를 드리고, 어, 너무 심하면 끊어봐라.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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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삼 개월. 음, 음.
일주일 끊었는데 진짜 증상이 없으면 뭐 약에 의한 것이다 이렇게 이제.
음.
그 특이한 부작용은 뭐 겪으신 거 없나요? 저는 몇 개 최근에 있는데
어, 어떤,
어떤 거 있어요?
두통 있었어요, 두통.
어,
먹으면 두통이 너무 심해요.
두통은 꽤 있어요. 네.
눈이 너무 뻑뻑해져서 못 먹겠어 이런 그런
있어요.
음,
눈 건조해진다
분들이 있어요.
음, 음, 음.
뭐 이런 거 이렇게 말씀드려요.
음. 아, 그리고 고환 통증.
아, 그것도 꽤, 있- 꽤
아, 그건 있어요. 예, 있어요.
예, 그것도 있죠.
예,
간간히 있죠.
예.
있어요.
예.
가슴 통증도
어,
어, 있죠.
이야기해요.
먹으면, 예.
가슴 통증 있죠.
네, 이야기해요.
예.
그거는
그때 우리 한번 유튜브 찍었잖아요.
뭐, 뭐야.
정액 양이 감소 다 괜찮은데 이제 양만 줄어들어서 와이프가 의심한다고 해가지고 <laughs> 그때
음. 아, 맞다. 아보카도 얘기 나왔죠, 그때. <laughs> 어.
아보카도. 아, 그건 진짜 들은 얘기인데 그건 맞다 하던데.
음, 음.
지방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주중에 열심히 먹고 온다 그러더라고요.
음.
그거 먹으면 진짜 양이 늘어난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 그때도 말했지만 양을 누가 검사하냐고.
아유, 그렇지 않다니까요.
아, 이거 민망해서 못 물어보겠어.
그게요. 예, 이제 그게,
이건, 어, 이거 좀 이상한데, 이거 한다고?
자, 이거는
늙어서 그래. 아, 내가 나이 들었어. 이러면 되지 않을까?
끊을 거죠?
탈모약을 대학교 때부터 먹었는데 가슴이 나온다는 거예요.
음, 어, 있어, 있어, 있어.
여유증.
확률로 그렇게 높진 않은데 생기면 외과적인 수술로밖에는 제거할 수가 없어. 약 끊는다고 없어지지가 않아요.
아니야, 없어져, 대부분은. 대, 아니, 대부분은 없어져, 대부분은.
없어지는 사람들도 있는데, 근데 내가 만난 환자들은 대부분 남아있더라고.
살쪄서 그래.
그러면 안 먹는 indication 중에 하나가 여유증으로 잡을 거야? 그래서
약 먹고 생기면 사실은 야유증 수술하고 조직을 제거하고 약을 먹읍시다. 머리를 버릴 순 없잖아요.
그냥 계속 먹읍시다. 사실.
부작용은 그냥 진짜 개인의 특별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왼쪽 새끼발가락이 그거 먹으면 무지무지 가렵다 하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할 게 아니라 그냥 어, 되게, 어, 되게 특이한 체질이다 라고 오히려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예, 하여튼 뭐 이렇게 환자분들께서 좀 그런 게 있으면 사실 저희가 해줄 수는 되게 많거든요.
음. 음.
약을 뭐 이틀에 한번 먹어보기도 하고 또 뭐 프로페시아에서 아보다트 바꿔보기도 하고 그런 거 옵션이 되게 많으니까.
음. 음.
강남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자기는 종로 간다 하더라고요.
음. 음, 약간.
조제비가, 조제비가 저렴할 거예요.
아, 거기는, 음, 거기는 도매가로 들어옵니다.
공장도가, 조제비가 저렴하면 결국 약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건데,
네. 그렇죠. 근데 최근에 좀 공장도 가격이 좀 낮은 약들이 나왔어요. 그죠? 탈모가 있으신 분들한테 좀 고무적인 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초 이전에
네.
근데 이제 예.
저희가 하는 게 한 달에 한 삼만 오천 원이거든요. 근데 그 약 들어온 거 계산해 보니까 조제비까지 포함해서 만 칠천 원? 한 달에 만 팔천 원 정도.
음, 뭐 그 정도.
딱 오십 퍼센트 떨어지더라고요.
네. 네네. 이제 환자분들이 많이 약간 비싸다고 이런 얘기를 저희가 너무 많이 듣거든요.
많이 하시죠.
그래서 저희가 그래도 나름 열심히 운동을 해서 제약회사에서 이런 그래도 호응을 보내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꼭 종로에 가지 않아도 만 원대 <laughs>
그래서 <laughs>
음.
약을 처방할 수 있죠.
그래서 그 중에 약 하나인데요. 전문의약품이라 약 홍보가 돼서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 만 원대에서 한 달치를 구할 수 있어서 프로스카 커팅해 드시거나 직구로 핀페시아 좀 이렇게 불법으로 드시는 분들이 좀 찜찜한 게 있으셨다면은 이제 요 카피약도 저렴한 게 나왔으니까 온라인으로 구매 안 하셔도 어, 될 것 같아요.
만 원대, 한 달치 만 원대. 방금 우리 김준호 원장님께서 카피약이라는 표현을 쓰셔서 카피약이
괜찮아요?
어.
오리지널과 효과 효능이 똑같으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카피약이라고 하는 거는 원료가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비밀을 하나 알려드리면 두 개 제약회사에서 그 수십 개 카피약을 만듭니다. 공장은 두 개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Y 제약이고 하나는 J 그 제약인데, 카피약이라고 해서 효과 효능이 다를 거 없고요. 카피약에 써 있는 게 진짜로 뭐 우리나라 오 대 제약회사가 아니라 오십 대 제약회사를 할지라도 결국 공장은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똑같은 약입니다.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가끔 같은 공장에서 만든 약인데 포장이 다르잖아요.
그죠, 포장이
포장만 다를 뿐이죠.
그러니까 포장이 다른데 이 약을 먹었더니 되게 이상하고 어, 좋고 또 이 약은 근데 알고 보면 같은 공장에서 만든
음. 좋고, 음, 이 약은 나쁘고.
네, 똑같은 겁니다.
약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좀 심리적이지 않냐.
맞습니다. 심리적인 거. 그렇죠. 정말 심리적이죠.
예.